모두가 바쁘게 뭘 하든 경쟁.
자연스럽게 코로 그냥, 자연스럽게. 난 만두 찌는 줄 알았다. 코에서 연기 나서. 저기 가방 메고 타실 거예요?
문이 열릴 때 취해 있는 사람들과 날
아니, 총각 말고 아가씨. 예, 저기 내리는 쪽에 놓는 곳 있어요. 그거 열려서 다 빠지면 찾지도 못해. 승원아, 네가 받아서 좀 놔줘. 예.
붙어.
자, 살짝 놔드려. 비싼 거 같으니까.
얘는 계속 칠하고 있고 똑같은 기차를 타네. 걱정한 적 없어. 막차 시간은
뭐야? 뭐 이것저것 다 나와.
해. 내일의 나는 달라져야 해. 우린
커플? 커플. 예. 그 옆에도 커플? 그러면? 친구. 친구. 헤어스타일 기가 막히다. 양파 꽁지 같아, 양파 꽁지. 기가 막히네. 여기도 커플? 네, 커플, 그래요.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대기실로 와 무시대.
자, 출발을 하겠습니다. 양팔을 벌려서 뒤에 있는 안전한수 꼭 잡으시고요. 운행 도중에 절대 옆이나 뒤를 돌아보시면 안 됩니다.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 자, 출발할게요.
우리 시차의 결과고 우린 아직 여기 산다.
자, 출발. 자, 처음 시작입니다. 가볍게 한 번씩. <laughs> 야, 승원아, 저기 출입문 옆에 저기 청 위아래 한번 원피스 입고 있는 아가씨, 옆에 있는 아가씨 괜찮나 좀 확인 좀 해줘라. 야, 뭐 우리 의자에 붙어 있는 것 같아. 어떡하려고 그래. 저기 아가씨 바지 기능성 바지인데 반바지 됐는데? 야, 바지가 기능성 바지야. 한쪽만 반바지 됐어.
몸도
뭐. <laughs> 아, 나 사람이 목이 없어. 어떡해. 우리 노란머리 아가씨 몇 살? 에? 25살. 아이, 나이가 25살인데 바닥에 다리도 한다고 저 어떡하려고 저거 이거. 아, 어쩜 이렇게 귀여워. 어떻게 사람이 머리, 몸통, 다리 끝이지? 목이 없어, 연결 부위가. 어떡해. 저 옆에 친구들 좀 잡아줘요. 그 귀여운 아가씨 좀 챙겨줘. 야, 좀 있으면 저 아가씨 예수님 되겠어. 아, 귀여워.
자, 처음 시작이에요. 가볍게 한 번씩 볼. 야, 여기 뭐야? 여기 다 일행? 6명이? 어? 어. 6명이 일행? 어디 뭐 교회에서 왔어? 그러면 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 친구. 중학교 때 친구들 이제 고등학교 가고, 이제 고등학교 가고 그래. 야, 여자를 이렇게 4명씩 데리고 다니는데 전혀 부럽지가 않냐? 아, 나 진짜 헤어스타일, 야, 간지난다 근데. 진짜, 야, 일본 야쿠자 같아. 총각 미안한데 고개 한 번만 숙여보면 안 돼? 야, 진짜 그 양파 이렇게 싹 나갖고 녹색 싹 이렇게 펴있잖아. 야, 저렇게 펴있는데. 둘이 왔어요. 이렇게 둘이. 우리 총각 여자친구 없고, 우리 아가씨 남자친구 없고, 근데 둘이 와서 친구라고 장난치냐? 그냥 둘이 사귀면 되지. 아, 그건 아니야. 몇 년 친구인데? 4년? 에이, 그럼 아직 가능성이 있지. 꼭 이런 것들이 그 다음날 똑같은 옷 입고 돌아다니더라. 짜증나게. 아, 여기 커플처럼 사귀면 되지. 여자친구 잡아줘야 돼. 아, 그렇지. 잡아주는 건 좋은데 그 손의 위치가 좀 부적절해. 거긴 아니야. 야, 누구는 여자친구랑 연애질하는데 이 남자 셋이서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게. 셋이 왔어요? 아닌데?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반대편에 일행이죠?
내려오고 있어요.
그죠? 맞지? 이 의상 컨셉 커플들?
내려오고 있어요.
어떻게 커플? 가방 메고 있는 사람은 커플. 가방이 똑같은 거 봤으니까 커플. 그럼 저기 우리 저 노란머리 아가씨 남자친구는? 없어? 노란머리 아가씨 남자친구 없어? 여기 되게 잘 어울리는 총각 한 명 있는데? 아, 누가 봐도 자기랑 잘 어울려. 어? 여기 보이지? 얘도 얘 아니야. 그쪽엔 임자가 있어. 그쪽엔 임자. 그래. 너 일로 와봐. 너 여자친구 속에 너 잠깐만 바닥에 있어봐. 잠깐만 바닥에 있어봐. 바닥에 있어봐. 이리 와, 노란머리. 이리 와, 노란머리. 이리 와. 빨리 와. 버티지 마. 하는 짓도 똑같은데? 이리 와. 나와. 짧은 다리로 앞차기 하지 말고 나와. 나와. 아니, 독사 같은 거 힘 더럽게 좋네 진짜.
우리 노란머리 아가씨 남자친구 있어? 어? 없어? 야, 남자친구 소개시켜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영상 끝났습니다.
왜?
구독자 300명 감사합니다.
왜? 남자친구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안 만들 거야?
조심히 넘어가.
왜? 왜? 얘가 어때서? 왜? 왜? 귀엽잖아. 어? 얼마나 귀여워. 야, 머리가 어디 배달의 민족처럼 해도 염색을 해도 이거. 대한민국 남자들은 이게 생각이 잘못된 거야. 얘네 머리 색깔 보이죠? 지들이 염색하면 아이돌이 될 줄 알았어. 현실은 배달의 민족이야. 말도 세면. <laughs> 얘 뭐, 야, 너 누구야? 너 뭐야? 너 뭐, 어디가? 어디, 뭐, 야. 스포츠 댄스, 자, 잡아주고, 당겨주고, 돌려주고. 돌아! 왜 안 돌아? 돌아! 돌아. 돌려! 뭐해? 야, 너네 뭐 지루박 주냐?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야, 들어와, 빨리. 우리 직원 옷을 왜 뜯고 있어? 패딩도 적당히 긴 것 좀 입어라. 이게 침낭이지, 패딩이냐, 이게. 이씨. 난 또, 너네 뭐하냐, 여자들끼리. 여자들끼리 뭘 껍데기를 벗기고 난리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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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윗도리 좀 내려, 가죽 자켓. 너 옆구리 비상식량 나왔어. 아, 나 이 배넷 저고리 이거 진짜 이거. 어디서 왔어? 계양구? 인천 계양구? 몇 살? 18살? 18살. 죽는다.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알았지?
손들이
자, 어쨌든 여기까지 처음 시작이고요. 지금부터 좀 빠르게 갑니다. 긴장들 하세요. 좀 세게 갈 거예요, 이제.
남자는 내 거기 못나니 자꾸 내 다리 진짜 너네 타입 아니야. 절대 너네 타입 똑바로 고쳐 매번 일 없어 그만
지금 밑에 계신 분들 되게 기대하고 있을 거야. 얘가 뭘 할까? 뭘 하려고 저길 타고 있을까? 기대하고 있죠. 막 그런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세요. 막 여기서 막 덤블링을 하고 얘 몸을 봐. 덤블링하게 생겼나? 네, 얘 몸을 봐. 어? 왜? 담배 피는 게 왜? 어? 놀고 있네, 이씨. 몇 살이야, 전학생? 너 17살이야. 17살. 너랑 나랑 22살 차이나. 자, 나름이다. 수원. 자, 여러분들 밑에 계신 분들이 보시고서 아, 멋있다 그럼 박수 한 번씩 쳐주세요. 예. 그 진짜 불쌍한 주머니 있는 100원짜리 하나씩 던져주세요. 예. 자, 나름이다. 준비. 1, 2, 점프! 네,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다예요. 이게 다야.
야, 진짜 하라니까. 야, 너네 저 뒤에 트램폴린 있잖아. 거기 가서 덤블링 연습해. 어? 할 수 있어. 정 안 되겠으면 소주 한 병 깡으로 먹고 그냥 돌아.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야, 형이 언제 나이 마음 먹고 계속 해야 되냐. 어? 죽겠어. 형도 그 도가니가 아파, 도가니가. 자, 다시 갑니다. 야, 저 남자, 야, 커플룩이구나. 커플룩. 어? 아, 어디서 저런 거지 같은 걸로 커플룩으로 맞춰갖고 무슨 카세타 정비공도 아니고 진짜. 아, 이 총으로 위아래로 저게 뭐야? 어이, 자동차 정비하다 만났어? 그 가방은 뭐 공구 가방이야? 거기 스패너 들어있어? 아, 나 저 노란머리 아가씨 진짜 귀여워 죽겠네. 저 바닥에 다리. 야, 우리 의자에 붙었어 그냥. 어딜 만나봐야 되지? 오늘 여기 모자 쓴 총각이랑 여자친구 한번 튀겨줘야 되나? 여자친구 잡아야 될걸? 여자친구 잡아야 될걸? 아니야. 그건 너무 자세가 흥미진진해. 아니, 왜 신성한 놀이시설 숙박업소를 만들려고 그래, 사람들이. 사귄 지 오래됐어요. 1년? 남자친구 잘생겼네. 여자친구 마스크 한 번만 내려보면 안 돼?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내려봐. 괜찮아, 내려봐. 근데 마스크 왜 낀 거야? 감기 집 밖에 나오지 마. 그거 전염병이야. 어? 왜?
어르신 여기서 연인들이 나오세요.
뭔데, 뭐 떨어졌는데? 지갑.
연인들이 나오세요.
지갑 잘 챙겨.
어르신 내려오세요.
그 지갑 잊어먹으면 좀 이따 조개 그 소주를 못 먹어.
찾으세요.
사귄 지 1년. 여자친구 잘 챙겨. 여자친구. 야, 여자친구 힘 오지게 좋다. 아니! 그 흥미씨, 이것들이 왜 여기서 찐꽁빵꽁을, 그 이상해서 왜 신성한 놀이시설 숙박업소를 만들고 그래? 어? 이거 지금 옆에 있는 애, 어? 가린다고? 뭘 가리는데? 그냥 이런 엉큼한. 어디서 왔어? 수원? 구월동? 인천 구월동, 인천 구월동. 여자친구 이쁘게 생긴 것 같은데. 어디 갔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누구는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데 여기 남자 둘이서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이거 불쌍한 총각들 같으니라고. 이거. 총각들은 몇 살? 어? 몇 살? 20. 네? 군대들 갔다 왔고. 군대들 갔다 왔고. 여자친구들은? 없어? 왜 없는 것 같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르신 내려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패션이 뭔지 알아?
내려오셔서 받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청바지 접어 입는 남자들. 제일 싫어해 그거. 청바지 접어 입는 남자들. 남자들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차라리 동네 편의점 파라솔 밑에서 맥주나 마시지.
아, 나 이 노란머리 아가씨 한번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 끈질기네 이거. <laughs> 그냥 그 손을 놔. 그럼 편해. 어? 그냥 그 손을 놓으라니까. 야, 아가씨 때문에 또 옆에서 찡콩빵콩 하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양파머리 총각도. 야, 진짜 일본 만화에 나오는 헤어스타일인데 이거. 어떻게 이런 헤어스타일하고 돌아다니지? 자, 한 번씩 또. <laughs> 야, 직업이 형사야? 왜 뒷덜미를 잡고 난리야? 야, 둘이 친구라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야, 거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뭐, 친구를 버렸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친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무슨 친구. 야, 우리 엄마랑 아빠도 친구였는데 어느 날 내가 태어났네? 그거 어떻게 된 걸까? 안 돼. 나 진짜 이 카키색의 노란 머리 총각 진짜 불쌍해 죽겠네. 이 놀이기구를 타는 건지 벌을 서는 건지 이거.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뭐라고요?
야, 넌 또 왜 그래, 너네. 야, 여학생들 왜 그래. 아주 여기 난리 났어, 그냥. 이 무도개비 시장 가지고 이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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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뭐야, 둘이 친구야? 에? 에? 저기요. 이거 아까 가방 맡기던 여자들이지? 둘이 친구?
안전하게 여러분들 경찰을 저지르고
친구. 남자친구는? 없어? 몇 살인데? 27? 27? 그래? 그렇단 말이지. 잠깐만 기다려봐.
강남에서 사고
나에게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이, 24살 총각들 기다려. 여자친구 소개시켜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강남에서
형이 또 그거 세팅 기가 막히게 한다 내가 진짜. 어? 잠깐만 기다려봐. 간단해 쉬워. 간단해 쉬워. 간단해 쉬워. 남자친구 필요한 사람 한 명만. 그렇지, 1+1. 거기야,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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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총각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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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 비켜, 엄마. 야, 야, 계양구 비켜. 야, 야, 누나랑 형, 누나랑 오빠들 연애 비켜. 야, 잡아줘, 빨리. 야, 총각들 잡아줘, 빨리. 야, 잡으라고. 잡아주라고, 빨리. 잡아, 빨리. 그렇지. 화이팅 잘하고 있어. 잡아. 야, 야, 잠깐만 있어봐. 체크 한번. 야, 너한테도 갈 거야. 빨리. 야, 잡아, 잡아. 안 줘, 안 줘. 야, 지들이 들어가서 안 줘. 야, 빨리 잡아, 뭐해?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잠깐 한방 총각. 잠깐만 있어. 이제 자네 옆으로 여자들이 미친 듯이 달려와서 부비부비를 할 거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부비부비, 부비부비. 엉덩이 부비부비, 부비부비.
복 받은 줄 알아. 야, 누나가 좋은 거야. 누나가 얼마나 좋아. 배고프다 그러면 밥 사주고 술 먹고 싶다 그러면 술 사주고 네가 모르는 걸 많이 알고 있어. 그게 뭔지 몰라도 좋은 거야. 잘했으면 좋겠다. 우리 총각들 어디서 왔어? 의정부. 우리 아가씨들 어디서 왔어요? 예? 저기요? 아가씨들? 어디서 왔어? 예? 중국 사람이야? 쏘리. 미안. 아, 중국 사람이야. 중국 사람. 한국말 잘하네. 중국 사람. 한국에 살고 있는 거죠? 그럼 한국 사람이지. 한국 사람이야. 야, 진작 알았으면 진짜 죽었다. 감히 봄철만 되면 우리나라 꽃게를 세배가? 그래놓고 고작 준다는 게 황사냐? 어? 야, 우리가 자주국방을 위해서 사드를 갖다 놓는다는데 왜 니들이 난리야? 자, 어쨌든 고생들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별 마무리. 야, 중현아, 줄을 어떻게 세우는 거야? 어? 자, 고생해 죽겠네. 자꾸 우리 의자에 붙어. 자, 어쨌든 고생들 했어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아, 나 저 가죽 자켓 저 진짜 저 안에 입은 거 진짜 베네 쪼고리 같네 저거 진짜. 아니, 옷을 뭘 저런 걸 입고 다녀, 베네 쪼고리를. 아, 근데 옷이 이쁘긴 하다. 옷만 이쁘다. 옷만. 자, 고생들 했어요. 여기까지만 합니다. 수고들 했고, 내릴 때 주변에 뭐 빠진 것들 있는지 한 번씩들 확인들 하시고요. 반대쪽으로 천천히들 내리시면 됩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히들 돌아가세요. 반대쪽 다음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